자, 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3월 13일 저녁 6시 40분 지나가고 있는 저녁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 자, 제가 오늘 이렇게 긴급하게 라이브 방송을 킨 이유가 있습니다. 자, 바로 6시 기준으로 터진 내용인데 오늘 새벽에 신규 상장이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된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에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해당 코인 같은 경우 오늘 새벽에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 허가가 임박되어서 지금 중국 세력들이 해당 코인 관련해서 오늘 새벽에 상장 터지자마자 엄청나게 매수하려는 움직임을 포착했죠. 게다가 바이든 정부가 미국 ETF 코인 관련해서 지금 공식 인정 발표까지 지금 임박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중국계 암호화폐 거래소인 OKY에도 해당 코인 관련돼서 신규 상장 승인이 지금 임박했다. 이런 내용까지 돌고 있죠. 자, 이러한 내용을 봤을 때 중국 세력과 미국 세력들이 오늘 새벽에 요 코인 가격을 엄청나게 올릴 수밖에 없겠죠. 대략 300%에서 신규 상장 이후에 600% 가까이 엄청난 상승 빔이 오늘 새벽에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는 거죠. 자, 해당 코인의 차트만 봐도 이렇게 비트코인 1억 달러 규모의 딱 유입이 들어온 이후에 일부러 가격 상승 없이 이렇게 세력들이 가격을 관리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최대한 세력끼리만 자기네들끼리만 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하고 있다. 이렇게 매수하다가 오늘 새벽에 미국 ETF 관련 발표 이후에는 막대한 중국 세력들이 들어와서 코인 가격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겠죠. 진짜 여러분들 오늘 폭등 나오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이 잠만 조금 줄이시면 못해도 100%에서 200% 가까운 수익은 안전하게 챙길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코인 같은 경우 여러분들 절대 장기적으로 가져갈 코인 아닙니다. 중국 세력과 미국 세력 호재로 상장될 때 폭발하는 코인이고 그 이후에 호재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아 보여도 욕심내지 마시고 오늘 새벽에 매매해서 단타로 딱 오늘 팔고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3월 13일자로 이렇게 해당 코인이 어떤 건지 오늘 새벽에 어떤 코인이 폭등 나오는지 좀 알려달라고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100% 무료로 5분 안에 답장해서 이 코인이 어떤 건지 알려드립니다. 자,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이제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중국 세력들이 입성함과 동시에 엄청나게 가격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새벽 5시쯤에 이제 미국 신규 상장 관련 발표가 나오면 진짜 여러분들 300%에서 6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럼 우리는 진짜 욕심 좀 버리고 안전하게 100%에서 200% 정도만 수익 챙기고 단타로 한 30분 정도만 단타로 매매해서 수익 챙기면 됩니다. 아시겠죠? 절대로 장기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발표 이후에 이렇게 상승했다가 분명히 세력들이 고점에서 폭탄 돌려서 떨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욕심 내지 말고 장기로 가져가지 말고 단타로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여러분들 딱 매수해서 수익 챙기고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얼마에 팔면 되는지 세력들이 설정한 목표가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아무리 잠이 와도 오늘 새벽에는 여러분들 깨서 이따가 이 코인 매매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중국 세력과 미국 세력의 유입으로 폭등이 나올 요 신규 상장 임박한 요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 지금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로 바이낸스 차트 또한 지금 폭발하고 있습니다. 가서 보세요. 폭발했는지 안 했는지. 대략적으로 600에서 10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 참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숫자 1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5분 안에 해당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이름이랑 목표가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답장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절대 욕심내지 말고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에 딱 단타로 장기적으로 가지 말고 단타로 수익 딱 챙기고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저랑 꼭 약속하세요. 괜히 단타 안 치고 뭐 욕심내다가 여러분들 물려서 손실 나신 거 제가 절대 책임 안 집니다. 투자는 개인 책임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욕심 안 내고 간단하게 오늘 새벽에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진짜 욕심 안 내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번호로 숫자 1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폭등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이름 딱 적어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반드시 여러분들 새벽 3시에서 4시 이 코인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